고기 냄새 나지? 괜찮아, 이거 먹어. 엄청 습하네 오늘. 얘 <목소리도> 새끼 간식 있어 밥. 얘 근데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? 얘는 분해 죽었어. 얘보다 열두 살이래. 얘는 땅에. 아직 얘도 상태가 안 좋아. 너무나 정말 추라고. 얘왜 여기 나와 있지? 영아. 제 주거 없어 있어. 나 기다려. 해변 여기 기다리고 있어 엄마랑. 얘 해변에 좀 그늘로 데리고. 자, <목소리> 이거도안먹 으면 개 미가, 다먹어 흘러 흘러 나러 냄새 괜찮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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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단 나줄게. 먹 고기 냄새나지? 연어 냄새나요? 吧。 개미가 다 먹는다 이거. 영아, 개미가 다 먹어. 이거 먹어. 야, 야. 냥, 냥, 냥. 맛있네. 응. 냥아. 밥 앞에서 자고 있어 근데 모기가 자꾸 붙어 완전 애기야 애기 털이 빽빽하지가 않으니까 저긴 더잘 멀지 어 저기서 자고 있어 고개 숙이고